광부의 삶을, 광부들의 삶을 그린 그림책도 나왔다죠?
네, 산업화 시절에 국내 최대 에너지 공급기지로 국가산업의 초석을 다진 이 태백 지역 광부들의 희생을 그린 그림책도 나왔습니다.
음, 네.
어린이들을 위해 참 좋아할 만한 책인데 힐링드림 협동조합이 낸 이 책은 이 태백시의 존립 기반이었던 광부를 콘텐츠로 이 그림책을 기획해서 펴낸 것입니다. 태백시와 함께 만든 그림책 블랙산타가 된 까망요정 땅요가 바로 그 제목인데요.
네.
동화는 황지 연못과 검룡소, 또 자작나무숲, 바람의 언덕 등 아름답고 청정한 태백시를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까망요정 땅요가 위기에 처한 마을을 되살리고 주민들에게 행복을 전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태백의 지역 정체성을 알기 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림책 속에 펼쳐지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아름다운 그림을 통해서 어린 독자들은 이 태백시가 어떤 곳인지도 알 수 있게 되고요. 또 폐광 지역에 희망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취지에 맞게 이 책 판매 수익금 일부는 폐광 지역 소년소녀 가장 또 한부모 가정을 돕는 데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책을 출간한 힐링드림 협동조합 김동구 이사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힐링드림 협동조합 이사장 김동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블랙산타가 된 까망요정 땅요라는 지역 스토리텔링 그림책을 기획 출간하게 됐습니다. 태백은 국내 석탄산업의 메카로서 산업화 시절에 최대 에너지 자원인 석탄이 국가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면서 태백시 인구 또한 십삼만의 활기찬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석탄산업의 쇠퇴로 인구도 이제 사만이 무너지고 지역 경제도 침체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힐링드림 협동조합은 에너지 자원으로 국가 산업의 초석을 다지고 수많은 광부들의 희생으로 이뤄낸 석탄 산업이 이제 국가 정책으로 인해 역사의 뒤안길로 가는 과정에 그 광부를 기억하고자 블랙산타 땅요라는 콘텐츠로 거듭나서 지역의 브랜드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아, 얼마 전 국회에서 순직 산업전사 예우를 담은 특별법 개정안이 제정되었습니다. 그 일환의 하나로 그림 동화책을 기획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답고 청정한 태백시를 배경으로 까망요정 땅요가 위기를 처한 마을을 되살리고 주민들을 행복하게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블랙산타 땅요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